네, 북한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일곱 번째로 이번엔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전날 발사체가 중거리 탄도미사일인 화성 십이형의 검수사격 시험이 있다고 밝히면서 북측이 이른바 미국의 레드라인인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도 감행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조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 측에 즉각 조건 없는 대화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북한이 화성 십이형의 전력화를 처음 선언한 건 이천십칠 년이었습니다. 이미 개발된 미사일을 굳이 현 시점에서 다시 발사한 것은 대미 무력 시위가 그 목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화성 십이형의 사정거리가 미국령인 괌과 알래스카까지 포함한다는 점에서 이번 시험 발사는 대미 타격 능력을 과시한 것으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북한의 순항미사일 시험 발사에는 사실상 무대응으로 일관했고 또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위반이라며 규탄했던 미국 측의 반응은 이제 미국 본토 일부가 사정거리에 포함되는 아이알비엠에 사뭇 달라진 것인데요. 자, 그동안 북한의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규탄을 한다라고 경고했던 미국 측은 이번엔 군사 대비 태세를 강화하겠다며 실질적 행동이 뒤따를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 조 바이든 행정부는 휴일인 어제 이례적으로 북한 관련 전화 브리핑을 여는 등 그 대응 수위를 높였는데요. 일단 미국 측은 모두 외교적 해법이 우선이라는 기존 원칙은 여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응 수위는 확실하게 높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인내 전략도 또 앞서 TRUMP 전 대통령의 top-down 전략도 아닌 제삼의 길이라던 바이든 행정부의 실용적 접근은 아직 별다른 특별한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